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한금실입니다. 네, 어, 저는 그 뇌과학과 심리치료, 미술치료, 어, 색채치료를 전공을 했고요. 옛날에는, 옛날 학부에는 유아교육을 전공을 했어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 아이들과 함께 하게 됐고, 어른들과 함께 하게 됐고, 어, 건강하지 못한 이제 이런 아이들과 함께 하면서 어, 심리라는 세계에 좀 들어가 봤어요. 그런데 어, 우리가 그 빛이라는 것을 또 만나게 됐거든요. 심리 속에서. 근데 이 빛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있는 듯 없는 듯. 어, 우리에게 그런 아주 귀중하면서도 귀중한 줄을 모르는 그런 어떤 세계에 우리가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됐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빛이 어, 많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필요하잖아요. 그 필요한 부분이 저는 미술과 색이라는 거를 통해서 함께 이제 접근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숲속길이, 숲속길이라는 이 부분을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하나의 어, 심리 접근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어떤 마음들이 어디에 머물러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되게 멋있지 않나요? 멋있죠? 어, 멋있다고 반응을 아무도 안 해주셔서 나 혼자만 멋, 멋있나 봐요. 그죠? 근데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모습인데, 어, 결국은 이 우리의 신체의 에너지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빨주, 노초, 파남보로 되어 있는 건 다 아시죠? 자, 우리 이제 생식기 부분이 빨간 색깔이에요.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이 마젠타를 가지고 있어요. 마젠타 색이고요. 우리가 어, 좀 즐거움, 요즘에 이제 그 이 광고에 보니까 되게 재밌는 광고가 많아요. 어, 인생을 바꿔주고 너에게 즐거움을 주겠다라고 하는 오렌지 라이프라는 또 선전을 하더라고요. 그 오렌지 색깔이 굉장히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회사 정말 잘 선택했다. 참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회사로 바꾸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게 단전이에요. 오렌지가. 그 다음에 어, 나는 넓은 시야를 갖고 싶고 많은 사람들이 나는 좀 지식을 추구하고 싶고 나는 좀 더 선견력을 가지고 싶어. 나는 깊이 있는 지식을 갖고 싶어. 이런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들 하세요. 그 부분이 노란색이에요. 옐로우예요. 그게 배꼽이에요. 그리고 아니야, 나는 좀 더 안정을 취하고 싶어. 나는 평화를 원해. 어, 나는 많은 사람들과 그냥 안정적인 삶을 좀 살고 싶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냥 좀 사랑스럽게 있는 그 자리에서 삶을 영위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그린을 갖고 있어요. 그게 가슴이에요. 어, 그런데 어, 나는 누군가와 함께 어, 소통이라는 것을 하고 싶고, 나는 누군가와 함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비즈니스도 하고 싶어. 그리고 돈도 벌고 싶어. 어, 나의 생각을 전달하고 싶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걸 원하죠. 그게 블루예요. 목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그 홀수라는 아마 빨아먹는 그 약을 아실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저희 친정이 이제 약국이어가지고 홀수를 아주 많이 먹었어요. 맨 처음에 나온 게 블루색이었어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색깔로 나왔거든요. 자, 소통을 했어요. 그죠? 근데 내가 소통을 하다 보니까 나만의 시간도 좀 필요해요. 그리고 좀 생각도 좀 깊이 하고 싶어요. 좀 사고도 키우고 싶고 논리적인 성향도 좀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하게 된 게 제삼의 눈이라고 하는 육차크라예요. 인디고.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남색 이러죠. 그래서 이제 많은 정치인이나 아니면 사장님들, 회장님들 양복이 어떤 색깔인지 잘 아시죠? 어떤 색이에요? 어, 남색이 제일 많아요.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검정색은 어쩌단데 진짜 신뢰를 주고 그 사람에게 어떤 무게감을 줄 수 있는 거는 남색 인디고거든요. 굉장히 깊은 사고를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좀 자유로운 영혼을 갖고 싶고 이 우주를 좀 지배하고 싶고 창의성도 좀 가지고 싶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싶어요. 어떤 사람들은 나를 보고 사차원이라고도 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나보고 굉장히 똑똑하대요. 근데 어떤 사람은 나를 보고 굉장히 영적인 깊이가 깊대요. 그게 제칠 차크라예요. 이 머리죠. 정수리 부분이에요. 보라색. 그래서 옛날에 보라 색깔 좋아하면 어때요? 정신병자거나 아니면 똑똑하거나 그 둘 중에 하나를 이야기를 하죠. 자, 이 색깔이 갖고 있는 언어들이 제가 이제 일명 말하기를 빛의 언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빛의 언어들이 뇌와 뇌를 연결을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붉은 색깔이 있잖아요. 자, 어떤 데 나타날까요? <laughs> 어, 피날 때. 마음의 피가 날 때. 마음의 피가 철철철철철 흘러요. 그럴 때 붉은 색깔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겠죠. 근데 나는 즐겁고 아름답고 좋은 생각들을 많이 해요. 그럴 때, 자, 요 옆에 있는 아름다운 색깔이 나타나겠죠. 그럼 나의, 네, 나의 뇌 속에 자, 어떤 색을 넣고 다닐 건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빛의 언어인 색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아름다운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괜찮으시죠? 예, 이상 한금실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